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구월 이십삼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로 이십팔 절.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뱀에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서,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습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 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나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늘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남은 아들들에 대한 축복이라는 주제로 말씀으로 같이 새벽의 은혜를 나눕니다. 야곱의 유언은 그 자체가 기록이고 또 그 자체가 자녀들을 축복해주는 말씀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스불론과 잇사갈 지파에 대한 축복이 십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스불론이라는 이름의 뜻은 더불어 거함이라는 뜻이 있고, 레아와 야곱 사이의 열 번째 아들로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갈릴리와 지중해 사이에 위치해 있는 땅을 분배받은 지파이고, 직접적으로 바다와 연관하지, 연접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배나 항구 도시인 시돈이 언급되어진 것을 보면은 이 스불론 지파는 무역업을 통하여 번성하고 윤택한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하나님이 복주시기를 원하시면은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축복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사 절에 잇사갈 지파가 나옵니다. 잇사갈이란 이름의 뜻은 보상 또 값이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고, 예, 이스라엘, 이스라엘 평원의 땅을 분배받은 지파입니다. 근데 이 잇사갈 지파는 고된 노동 또는 일하는 존재로서의 지파로 그렇게 예언이 되어져 있습니다. 정착민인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들과 함께 거하면서 늘 노예처럼 일을 하며 살아가는 지파가 잇사갈 지파이며, 인생의 고단함을 말해주고 있는 지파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지파가 단, 갓, 아셀, 납달리 지파입니다. 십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기에 십육 절과 십에서 십팔 절까지 나오는 단 지파는 단이란 이름의 뜻이 억울함을 푸심 또는 어, 재판관이라는 그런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고, 이 단지파는 비록 작지만은 큰 세력과 힘과 용맹성을 가지고 적군을 물리쳤던 유명한 지파이기도 합니다. 단지파의 후손 가운데 삼손이란 사람이 속해 있고, 약 이십 년 동안 사사로 있으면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며 이겨나갔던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작아도 큰 힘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비록 적고 작고 연약하지만은 힘 있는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십구 절에 보면은 갓지파가 나옵니다. 갓이라는 이름의 뜻은 복됨이라는 뜻이고요. 요단강 동편의 땅을 분배받아서 동방의 많은 나라들로부터 공격을 받지만은 용맹성을 가지고 격퇴를 시킵니다. 암몬이나 모압이나 또한 아람의 공격을 받지만은 하나님 주시는 용맹성을 가지고 그들을 다 물리치는 열두 지파의 방패 역할을 동쪽에서 감당해 나갔던 지파가 갓지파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용감한 사람이 되어져서 이 영적 전쟁터에서 지지 아니하고 매일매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십 절에 아셀 지파가 나옵니다. 이름의 뜻은 기쁨이란 뜻입니다. 이 아셀 지파는 갈멜산과 베니게에 이르기까지 지중해 연안의 기름진 땅을 차지합니다. 여기에 기름진 땅에서 나오는 아름다운 곡식을 가지고 왕을, 왕의 양식을 공급하는 일에 쓰임을 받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것으로 남을 공개하고 섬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에 납달리 지파가 나오는데 이름의 뜻은 경쟁하다입니다. 이 납달리 지파는 적군의 공격을 민첩하게 대처하고 가나안 왕 야빈의 공격을 받았을 때에 격파하고 격퇴하는 훌륭한 일들을 감당해 나갑니다. 여기에는 찬양이나 예술을 잘하는 분들이 많았고 바락과 같은 사람은 하나님을 승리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일에 쓰임을 받습니다. 우리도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승, 하나님으로 인하여 승리의 감사와 기쁨을 노래 찬양으로서 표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요셉과 베냐민 지파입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팔 절의 내용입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이 요셉에 대한 말씀인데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이고 이름의 뜻은 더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요셉 지파를 가리켜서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손이 무성하고 번성하게 되어질 것을 말씀을 하고 있으며 실제적으로 요셉의 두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이 가나안 땅 분배에 있어서 두 몫을 차지하게 되어지는 자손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요셉은 애굽의 국무총리로서 여기에 국경을 넘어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져서 고대 근동이 기근으로 어려움을 당할 때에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을 구출해내는 큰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오 절에 보면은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그에게 도와주시고 또 그에게 축복을 해주신다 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도우시니까 그는 국경을 넘어 여러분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지는 큰 역할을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이 말씀은 국경을 넘어서 그가 승리의 아름다움을 가질 것을 표현하는 축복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전능자 하나님이 복을 주시며 도우시는 은혜로 우리의 앞길에 우리의 자손에게 번성과 형통의 축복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베냐민 지파는 여기에 이십칠 절에 나옵니다만 이 베냐민 지파는 이름의 뜻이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호전적인 민족으로서 지파로서 전쟁에 능한 용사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포악한 존재로 살아갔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십팔 절에는 열두 지파에 대한 이 결론을 맺는 축복의 약속들이 나와 있습니다만 하나님이 곧 그들에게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을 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 속에서 우리는 분명히 결단해야 될 것은 자녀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된다라는 것과 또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힘이 있고 또 분명히 응답이 되어진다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자녀의 길들을 하나님께 묻고 자녀들을 위하여 축복의 기도를 드려 우리의 자손들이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과 번성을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야곱의 남은 자손들을 하나님이 야곱을 통하여 축복을 하십니다. 전능자의 하나님, 야곱의 힘 있는 능력자의 하나님이 우리의 자손들을 일마다 때마다 도우시고 형통케 하여 주시며 자녀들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묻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형통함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들도 자녀들을 위하여 이 야곱과 같이 축복의 기도를 드림으로 자녀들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복을 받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모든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